오늘 이걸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일단 이걸 먼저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도 일 분기입니다. 한창 리니지 라이크가 나름대로 제이의 전성기죠. 왜냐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문양 사건이랑 트릭스터 M, 불소투 이런 걸로 좀 날아갔다가 리니지w 프로모션 그리고 오딘 이런 것 때문에 나름 전성기였다 이 말입니다. 그때 엔씨게임이 잘 나갈 때 모바일 매출이랑 그 다음에 잘 나가지 않을 때 모바일 매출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죠. 어쨌든 이때는 삼천이백억 뭐 이렇게 삼천오백억 삼천대 초중반 매출 나왔고, 리니지 W는 프로모션을 대거 뿌렸기 때문에 매출 뻥튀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비정상적이고요. 보통 삼천 중후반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잘 나갈 때는. 이거는 뻥 매출인 게 실제 영업이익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가? 이 년이 지난 지금은 리니지 라이크 파이 나눠먹기랑 경쟁률이 심화돼가지고 매출이 좀 줄었는가 늘었는가 그대로인가 한번 보는 거죠. 리니지 라이크랑 엔씨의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는 거야. 그리고 티엘은 어떤가? 여러분도 궁금하죠? 티엘 어떻게 됐는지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바일 리니지 라이크 매출 동향이랑 티엘은 어떤가 그것만 대충 보고 마무리할게요. 엔씨 어제 제가 한번 다뤘었는데 지금 현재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드라 통신에 의하면 지금 현재 조직원 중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로 인원을 줄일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사천 명이면은 삼천육백 명 이런 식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출은 좀 박살이 났는데 자꾸 떨어지고 있잖아요. 하지만 좀 남겨먹었어요. 왜 남겨먹었을까? 엔씨가 특별히 신작을 낸 건 아니잖아. 매출은 줄었는데 많이 남겨먹었다는 거는 쓸데없는데 돈을 쓰지 않았다. 그 다음에 홍보를 안 했을 겁니다. 요 최근에 엔씨게임 홍보하는 거 본 적 있나요? 가끔 티엘 본 적 있는데 거의 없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무엇이냐? 엔씨의 매출은 점점 줄고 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떨어진 건 아니야. 생각보다는. 역시 매몰된 유저들의 과금은 무시할 수 없죠. 자, 보면은 리니지 M 매출입니다. 이게. 그래도 리니지 M은 추억 보정도 있고 매몰된 유저도 많이 있고 인구가 제일 많잖아. 리니지 M 하는 유튜버 분들도 방송을 열심히 하고 그래서 크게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일 년을 비교해보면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리니지 투엠 보면은 이것도 매몰을 많이 시켜놔가지고 일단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니지 W인데 리니지 W가 많이 줄었어요. 리니지 W가 아마 이때쯤인가? 그때부터 ambassador라고 해서 referral 비제이 제도를 넣었습니다. 근데 엔씨가 진짜 머리 좋은 것 중에 또 하나가 referral 비제이 제도를 넣었는데 보상을 다 줬어요. 즉 엔씨는 돈이 안 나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referral 비제이들한테 오 퍼센트 안 떼줘도 되니까 이렇게 많이 남겨먹는 장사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referral 비제이들은 돈이 안 되는데 뭐하러 하느냐?
돈이 되죠. 왜냐면 다이아를 받으면은 그걸 현금화합니다. 작업장에 팔거나 아니면 다이아상이랑 샤바샤바 해가지고 현금화를 해요. 꽤 법니다. 그렇게 해도. 단 그렇게 하면은 뭐가 문제냐. 게임이 이렇게 좆됩니다. 왜냐면은 다이아가 풀리잖아. 인플레 현상이 일어나니까 게임의 가치가 자꾸 떨어지는 거야. 쌀먹도 안 돼. 미래가 없어요. 그렇게 돼버리면. 그래서 내가 referral 비제이 제도를 넣지 말라는 게 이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블소투죠. 블소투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이거 TL 봐야 됩니다. 피씨 온라인 게임이에요. 보면 티엘이 없어요. 피씨 온라인 게임인데 왜 없냐 이거야. 쪽팔린 거죠. 이제 아예 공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여기에 끼워 넣을 수가 없는 그 정도 수준이라 이 말이죠. 그렇다면은 TL 매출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대체 얼마나 안 나왔길래 공개를 못하는 거냐. 보면은 매출이 제일 낮은 게 블레이드 앤 소울입니다. 이게 매출이 사십억이죠. 사십억. 그러면은 티엘은 일 분기 매출액이 사십억보다 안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이십, 삼십억 정도. 많이 잡아봤자 이십, 삼십억. 진짜 안 나오면은 십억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망했죠. 근데 매출이 십억대가 나와도 유저 수가 정말 많으면은 미래가 있습니다. 와우처럼. 와우 그렇게 욕을 많이 하지만 정액제 게임이지만 전 세계 일 위 아닙니까? 엠엠오알피지 중에. 매출이 좀 떨어진다 해도 유저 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미래가 좀 있는 거야. 하지만 티엘은 너무 어중간해서 유저 수도 못 잡고 매출도 못 잡고 개발비도 못 건졌죠. 천억 넘게 들었는데 출시 십이월 달에 했고 이미 오 개월 지났는데 오 개월 동안 들어간 인건비만 해도 얼마고 답이 없죠 지금은. 티엘의 실패 요인을 엔씨는 어떻게 분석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어중간하다. 그게 실패 요인이다. 사실 피브이피 자동 게임으로 만들었다가 급하게 노선을 바꿨죠. 피브이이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출시를 한 거야. 철저히 준비한 다음에 글로벌 출시해야 됩니다. 잘 되려면. 나머지 게임들은 뭐 그럭저럭 나오고 있고요. 그래도 리니지라 리니지 투를 이렇게 하는 유저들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내 입장에서는. <laughs> 그 다음에 아시아만 보면 됩니다. 이거는 아시아 매출 많이 줄었죠. 대만인들 매출이 많이 줄었습니다. ambassador 시스템 때문이야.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 이제 믿었던 대만 유저마저 등을 돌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비용 구성에서 보면은 마케팅비가 사실 엔씨가 많이 높았거든요. 여기 왜 높냐면은 요거는 퍼즈업, 이거는 티엘이야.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퍼즈업도 없죠. 퍼즈업이랑 TL 이천이십삼 년도 신작인데 버려졌어. 그러다 보니까 나가는 돈이 굉장히 적어져서 영업이익이 엄청 올랐어요. 물론 이제 많이 부족하지만 요 최근 삼 분기에 비하면 많이 늘었지. 그만큼 홍보를 하지 않았다 이겁니다. 그리고 referral 비제이 제도가 있는데 내가 사실 referral 비제이 제도를 왜 지적을 했냐면은 원래 referral 비제이 하면 매출의 오 퍼센트를 비제이한테 줘야 되거든요. 그게 곧 마케팅비야. 근데 엔씨는 다이아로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케팅비 안 잡히는 거고, 그렇게 다이아를 줘버리니까 각종 인플레나 이런 문제가 생겨서 게임의 수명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래서 마케팅비를 최소화하면서 남겨먹는 장사를 할 수 있다는 게 referral 비제이 제도의 장점이자 문제점이다 이겁니다.
거기다가 자사주 매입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식이 많이 올랐다고 해요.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는 거지, 엔씨 입장에서는. 우리가 지금 엔씨에 대해서 잊고 있었잖아요. 야들 뭐 의외되고 있노 이라고 있는데 엔씨 나름대로 지금 <laughs> 직원 수 줄이고 자사주 매입하고 부동산 팔고 아돈바돈 하고 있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요새 엔씨를 잘 안 다루죠. 그래도 한때 진짜 하늘을 뚫고 올라갔던 기업인데 저런 기업도 저렇게 아돈바돈 하늘 때가 있구나. 오늘 이십만 원 넘었던가? 하여튼 좀 올랐어. 그 다음 삼성동 사옥 매각, 필요시 판교 사옥도 유동화한다고 합니다. 엔씨가 건물이 되게 많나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나름 부동산이 꽤 있나봐요. 그래서 그런 것을 매각하거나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엔씨는. 지금 리니지 라이크 더 추가로 내봤자 기업의 가치만 떨어지고 글로벌 진출은 더 늦어져. 스텔라 블레이드처럼 글로벌에 나갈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라. 그게 안 되면은 다 내보내겠다. 지금 회사는 건물도 팔고 있다. 이런 식으로 회사 내에 긴장감을 불어넣어주면서 실력을 올려가지고 글로벌에 도전을 하는 게 맞죠. 나름 그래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리니지 M이랑 투엠 때 돈을 진짜 많이 벌었거든, 엔씨가. 특히 리니지 투엠 때. 그때 나도 유튜버가 많이 컸고, 그때 나 욕도 별로 안 했어. 패키지 낼 때만 재밌으라고 욕했지. 나도 패키지 방송 많이 하고 대리 컨텐츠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때 번 돈을 너무 덩치 키우는 데 썼어. 좀 더 효율적으로 쓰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효율화 작업을 하고 있다. 실적 반등도 하긴 해야 되는데 문제는 신작입니다. 신작이 뭐가 나오냐 이거죠. 엔씨가 준비하는 신작이 이건가? 아, 이거다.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엔씨의 마지막 최후의 보루는 아이온 투입니다. 일 년 육 개월간 다양한 신작을 낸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중 대작 삼 종 아이온 투 엘엘엘 프로젝트 G인데 이거 다 됐고 이겁니다. 이거. 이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엔씨가 제일 잘하는 게 그래도 엠엠오알피지니까 이거를 컨셉 확실하게 잡아야 돼. 글로벌 노리려면은 진짜 해자로 내야 돼요. 거의 뭐 정액제 게임 수준으로 내야 될 겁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죠. 글로벌 해자로 내가지고 유저 수를 늘리느냐, 아니면은 그냥 돈이나 버느냐. 엔씨가 알아서 잘 하겠죠. 그거는. 우리는 그냥 나오면은 평가하면 돼. 사실 리니지 라이크는 한계가 분명해. 확실해. 그거는. 회사의 미래가 없죠. 잠깐 돈 버는 건 좋긴 한데 서비스 예정 신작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기대치를 갖고 있는가. 사실 아이온 투 말고는 별로 기대할 만한 게 없어요. 블소 S도 글쎄요, 서브컬처 게임 치고는 별로일 겁니다. 왜냐면 블소 투가 블레이드 앤 소울이라는 아이피를 망쳐버렸거든. 몰라, 블레이드 앤 소울 클래식 네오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그거 뭐 중국에서 하고 있다며. 나름 재밌다고 하는데 브이피엔 돌려서 중국 서버까지 접속하고 싶진 않네요. 그거는 한국에 나오면 해보겠습니다. 리니지 스타일의 비엠이 지속되기 어렵다고 본다면 추후 출시작의 비엠은 어떤 방향인가? 가벼운 비엠의 모든 게임은 글로벌 유저 친화죠. 그래, 알고 있어, 엔씨도.
지금은 글로벌 대상으로 기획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은 줄어들겠지만 유저 베이스가 이를 충분히 보완할 것이다. 이걸 노려야 돼요. 유저 수. 매출 암만 높아도 유저 수가 적으면은 미래가 없습니다. 근데 사람이 많으면은 미래가 있어요. 엔씨가 지금까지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거는 유저 수가 받쳐줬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지. 유저 수가 받쳐지지 않으면은 안 돼. 와우도 마찬가지로 유저 수가 받쳐주니까 엠엠오알피지가 다 죽은 이 시대에 살아남아 있는 거죠. 그리고 로스트아크도 마찬가지. 유저 수가 많잖아. 그리고 과감할 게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비제이들이 부담도 없죠. 방송하기. 리니지 라이크 referral 프로모션 없이 방송하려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그냥 손해가 아니라 기둥뿌리 뽑히는 수준으로 손해예요. 정말 빠꾸미 메이저 비제이들은 리니지 라이크 내돈내산으로 잘 안 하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투자 개념이거나 돈이 많으신 분들이고 보통은 그렇게 안 해. 그렇다는 거는 리니지 라이크 비행과 게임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바꿔야지. 이렇게 잘하고 있네요. 이런 건 응원한다. 내가 엔씨를 많이 까지만 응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엔씨 그만 까자 이제. 내가 게임을 까긴 하지만 안 까는 것도 많아요. 무작정 까기만 하는 사람인가? 아니잖아요. 까는 영상만 보니까 이만은 까는 거밖에 안 하는 것 같은 거야. 여기 보시면은 까는 거 재밌죠. 이런 거 재밌죠. 몰라, 핵대기 이런 거 재밌잖아. 근데 이런 거만 골라서 본다고. 안 까는 거는 또 재미가 없어. 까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이거 스텔라블레이드 방송 이런 것도 봐봐. 칭찬 많이 했잖아. 많다고. 요 최근에는 디아블로 포도 있고 진짜 칭찬하는 영상 대부분이야. 근데 그런 거는 재미가 없어서 안 보다가 요런 거 이제 나오면 보고 그런 거죠. 오케이?